안녕하세요, 김종국입니다. 예, 이강훈 씨 덕분에 이렇게 의미 있는 아이스 버킷 챌린지 이 이벤트에 참여하게 돼서 예, 너무너무 영광스럽게 생각하고요. 예, 저희의 이런 또 이벤트를 통해서 많은 분들, 네, 많은 분들이 희망과 예, 많은 관심 또 희망을 얻기를 예, 바라겠습니다. 제가 세 분을 또 예, 지목을 해야겠죠. 런닝맨 분들 중에 한 분을 또 해야 될 것 같아서 저는 제가 너무나 사랑하는 저의 또 내 동생이죠. 하동훈, 예, 하동훈 씨의 네, 네, 하동훈 씨의 아이스 버킷 챌린지를 예, 부탁드리고요. 그리고 네, <laughs> 저기, 네, 예, 자, 네네, 네네네, 네, 하동훈 씨, 네, 하동훈 씨 하고요.
형님, 전 지금 집에 가는 길이었습니다. 제가 알아서 하겠습니다. 또 누군가가 저를 주목할 거라고 생각합니다. 제가 지금은 아닌 것 같습니다. 제가 저는 지금 집에 퇴근하는 길이었습니다.
네, 그리고 저의 절친들이죠. 차태현 씨, 그리고 장혁 씨, 네, 이 일에 동참해서 정말 많은 분들께 예, 희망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
야, 죄송합니다요. 죄송합니다요. 죄송합니다.